오늘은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율법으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전적인 은혜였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의는 이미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오래전부터 증거를 받은 것입니다. 그것은 어떤 의로움입니까? 이십이 절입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구원에 있어서 인간 스스로 자신의 공로라고 자랑할 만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가 가진 믿음조차도 값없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에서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삼으셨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를 의롭다고 칭하셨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우리가 의롭다 칭함 받는 것은 무슨 법으로도 무슨 행위로도 아닙니다. 오직 믿음으로입니다. 이 칭의의 원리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할례자나 무할례자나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고 하시는 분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칭함을 받은 자는 이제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율법의 행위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니 율법이 필요 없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은혜를 깨달은 성도라면 율법을 무너뜨리며 거짓되고 탐욕스럽고 방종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율법을 존중하고 굳게 세우기 위한 삶을 살아야 마땅합니다.